자, 오늘은 사자성어 인내외양입니다. 인내외양. 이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는 한자입니다. 자는 참을 인자, 참을인, 견딜 내. 그래서 인내라는 것은 스스로 참고 어려움을 버텨내고 하는 것이 인내고, 외양이라는 것은 이자가 박외자, 틀양자입니다. 바깥으로 부드러움을 드러내는 것을 인내외양이라는데, 이번에 이거 2025년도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중소기업들 500개 회사를 내가지고 앞으로 어떤 한자가 이렇게 우리를 좀 새롭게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 수 있겠느냐 하니까 전부가 이 글을 많이 뽑았다고 그래요. 인내외양이다. 중소기업 하는 분들이 이런 글자를 이렇게 찾아서 만들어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에요. 대기업 하는 사람도 훌륭하지만 중소기업 하신 분들이 이런 어려운 한자를 찾아내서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은 대단한 실력가들이죠. 그래서 아마도 우리나라 중소기업이 세계적으로 튼튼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즉 이것은 인내라는 것은 사람으로 치면 내면의 그 강함을 나타내요. 내면의 강함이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는 부드러움을 나타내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의지가 굳으면서 다른 사람들과는 아주 조화롭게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요즘 그 세계의 변화는 아주 변화무쌍합니다. 옛날에는 그 흐름의 속도가 아주 느리게 갔지만 지금은 뭐 하루가 다르게 바꿔지는 이 세상에 경쟁이 치열한데, 이 경쟁을 뚫고 가기 위해서는 이 인내외양을 해야 한다. 이건 이제 어디에도 나와 있냐면 장자에 나와 있는데, 장자의 제자가 장자를 찾아와서 이걸 물어봅니다. 저는 너무나 마음이 약해요. 조그만 바람만 불어도 흔들리고 큰 파도만 치기만 해도 무서워서 어떻게 살 수가 없어요. 제가 살아가는데 좋은 방법이 없습니까? 이러니까 장자가 제자를 데리고 강가로 갑니다. 강가에 가니까 큰 강에 나무들이 있는데 그가 버드나무들이 있어요. 바람이 좀 부는데 거기 보면 버드나무들이 이파리들이 많이 날리고 가지가 이렇게 휘늘어지고 하는 것을 봅니다. 자, 저 버드나무를 봐라. 저 버드나무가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 흔들흔들 하지만은 절대 꺾이지가 않지 않느냐. 저기 꺾이지 않는 것은 저 나무 밑에 그 뿌리가 저 땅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강한 바람이 불어도 저거는 꺾이지가 않는 것이다.
그게 바로 땅속의 그 견뎌내는 인내의 힘과 그 바람에 나부끼면서 그걸 부드럽게 다른 사람한테 보이는 것이 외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그때 강에 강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강물을 한번 봐라. 물이란 것은 얼마나 부드럽냐. 부드럽지만은 저것은 돌을 깨불 수가 있고 바위를 뚫어볼 수가 있는 그런 큰 힘을 가지고 있다. 사람은 이렇게 외유내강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한다. 우리가 사업을 하거나 누구를 상대해서 가는 것도 항상 인내외양 또는 외유내강 하듯이 사람이 마음속은 굳건히 하고 밖으로는 부드럽게 하는 것이 좋은 것이다 하면서 이 인내외양을 상당히 강조했는데, 우리가 살아가는데도 이게 상당히 중요한 보탬이 되는 말이 인내외양입니다. 참을인자 견딜내, 박구에 들 양자입니다. 이게 들어 올리다.